영주시가 지난 4일 제1회의실에서 섬김행정의 적극적인 추진을 위한 2021 영주시의 적극행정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적극행정은 공무원이 불합리한 규제의 개선과 공공의 이익을 위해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업무 처리 진행을 말하며, 영주시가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친 시민들의 미소를 되찾기 위해 적극행정의 분위기 조성, 적극행정 공무원 장려 및 민원 처리의 합리적인 신속성과 민원 입장의 민원 해결을 위한 행정지원을 추진합니다. 이날 회의에는 지난해 실시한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한 범시민대책위원회 100대 과제 선정, Y-세일 이벤트 등의 성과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어 2021년 영주시의 적극행정 연중 추진계획 전반에 대해 민관이 하나가 되어 창의적이고 실효적인 안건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영주시와 적극행정위원회가 적극행정 우수 공무원 선발, 적극행정에 대한 의견 제시 및 사전 컨설팅, 적극행정에 대한 징계 면책 등 적극행정 전반에 대한 심의 등에 대해 지혜로운 결정을 통해 영주시의 적극행정이 원활히 수행될 수 있도록 지원자의 역할을 해낼 전망입니다.